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토론으로 함께하는 참여형 컨텐츠 랜선교회 신학 위키입니다. 양도사님, 알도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비신자들에게 너 교회 왜 다니냐? 라는 질문을 들으면 천국 가려고 라고 대답하곤 했었거든요.
네. 어,
음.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대답하는 게 맞는지 틀린지도 확실하지 않을 뿐더러 제가 스스로 천국이 뭔지 헷갈려 하더라고요.
음,
이 부분을 여쭤보고 싶어요. 천국 그리고 그에 반대되는 개념인 지옥, 이 뭔가요? 이거 있나요 진짜로?
음.
아유, 천국 중요하죠. 일단 전통적으로는 천국이라는 개념이 있다고 얘기를 하죠. 예, 우리가 뭐 중세 얘기하는 것처럼 막 불타고, 아니 천국 거기는 천국이 아니지.
<laughs> 아, 우리 천국이 언제부터 불타는 거였죠?
<laughs> 천국은 아 성령의 불타는, 성령의 불타는. <laughs> 그 뭐 구름이 있고 뭐 하늘에 성이 있고 뭐 그런 천국, 날아다니는 그런 천국 생각하기도 했고, 지옥하면 이제 뭐 파이어, 불타는 이제 영원한 형벌의 장소 이런 걸 생각하긴 했는데, 이제 엔티 라이트 책을 제가 한번 읽어봤는데 그 마침내 드러난 하나님의 나라라는 책에서 이 사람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지옥이 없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왜냐하면 야 이렇게 멋있는 천국의 도성에 그 지하 밑에 있는 고문실 이런 게 뭐 어울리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더라고요. 저는 좀 그거 읽고 약간 마음이 시험에 들긴 했는데 그런 주장도 있고, 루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주장할 거예요 아마.
네,
이렇게 천국이 하나님이 막 진노하셔가지고 우리를 심판하는 공간이 아니라 그렇게 악한 사람들끼리 계속 무한히 더 악해져가는 곳, 예, 스스로 선택해서 가는 곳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하는데 저는 약간 거기에 대해서 약간의 의문이 있긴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천국이라는 곳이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곳이니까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심판을 하시는 곳이 아닌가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저는 사실은 직관적으로 봤을 때는 모른다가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죽어봐야 알지.
아,
우리가 그거 있는 사람 어떻게 알겠어요?
<laughs> 그럼 내가 뭐가 돼요?
아니, 직관적으로.
<laughs> 직관적으로, 예, 예, 예.
예, 근데 최소한 제가 믿는, 그리고 성경에서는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 예, 사실은 근데 이제 그 지옥이나 천국, 이제 천국을 얘기할 때 뭐 이사야서에서는 사자와 이리가 함께 뛰어노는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죠, 예.
예, 그리고 지옥은 뭐 신약에서는 보면은 뭐 불타고 뭐 유황 뭐 떨어지고 뭐 이런 걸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죠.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그걸 어떻게 보냐면은 그 당시에 천국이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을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통치하는 것이 그럼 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가장 그래도 설명하기 좋아야 되잖아요.
예. 예.
우리가 말할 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 이런 곳이라고 말할 때 가장 좋은 방식으로 얘기하는 하나의 그림 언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다.
그래서 예, 그럼 하나님의, 아니요, 사실은 그렇지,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명확하게는 모르겠다.
네네네.
예.
명확하게 모르는 거를 상징이나 어떤 은유적인 방식으로 표현을 한 거죠. 더 알아듣기 쉽게끔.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래서 뭐 지옥이 뭐냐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것은 마치 불과 유황이 떨어지는 것과 같다라는 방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는 불과 유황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그렇죠.
더 심한 걸 수도 있겠네요.
더 심할 수도 있죠.
덜 할 수도 있고.
예, 예. 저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냥 천국과 지옥은 분명하게 있고, 근데 그런 어떤 상태에 대해서는 현대에서는 또 현대에서 가장 말할 수 있는 좋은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고, 그거를 근데 이제 문자 그대로라기보다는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선택하는 건 좋은데, 분명한 거는 천국이라는 건 하나님의 통치가 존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가 뭐냐라고 했을 때 약간 제가 봤을 때는 그 마음 심적으로나 외적으로 가난한 자들이 회복되는 곳이 저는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지 않을까.
음, 음. 예. 그죠. 예. 음. 예. 음. 아, 그래서 부자가 들어가기 힘들구나.
예. 그렇죠.
<laughs>
그 천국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말씀을
네.
예.
하셨고 또 바로 전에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표현도 쓰셨어요.
네. 네네.
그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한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한다는 거는
하나님 나라는 <laughs> 어떤 곳일까?
우리가 이제 주기도문가 <laughs> 어떤 곳일까요? 관계가 충만한 곳입니다. <laughs> 그 주기도문에서 보면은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말이.
<laughs> 예, 예, 예. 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게 이제 우리가 보통 하나님 나라를 소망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1차적으로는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 맞아요. 그리고 그거를 소망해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근데 그것만 바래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 지금 현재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소망, 그것이 필요하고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 나라가 그럼 뭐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통치고, 하나님의 통치는 아까 말했지만 심적으로 가난하거나 진짜 실제로 가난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그거에서 더 나아지는 방식.
예, 예. 음, 음,
그래서 구약적으로 얘기하면 억울한 사람이 없는 거.
예.
그게 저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도 그런 방식이 이루어져야겠죠.
뭐 굳이 하나만 추가를 하자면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뭐 우리와 함께 공동체를 이루는 것, 예, 함께 살아가는 것, 뭐 거기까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 좋죠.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한 성전 신학의 개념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예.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가 하나님 나라 소망하면서, 우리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기독교인이 하나님 나라 소망하면서 살아가다 보면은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마다 뭐 구원의 확신이 필요해야 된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이렇게 말하고는 하는데 구원의 확신 뭔가요? 구원의 확신 필요한가요, 진짜?
구원의 확신.
일단 구원의 확신은 사실은 저는 기독교의 가장 핵심이 구원에 대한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이게 없으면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신앙에 대해서 갈팡질팡하고 흔들리기도 하죠. 아까 디렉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이 구원의 확신이 마치 미래에 있는 구원 그 천국 티켓을 우리가 미리 받아서 이제는 그걸 내기만 하는 방식의 구원의 확신은 아니라고 봐요.
음. 아, 아. 아, 그런 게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내 심적으로 막 아주 강력한 확신 있잖아요. 막, 아, 그래, 난 구원 된다, 된다, 된다.
네.
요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네네.
그런 어떤 내적인 확신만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네.
아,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놓쳤어요.
사실은 그런 구원의 확신에 있어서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그런 아까 티켓 같은 경우, 그게 그거와 상반되는 구절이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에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천국에 가는 것이다.
음, 그죠, 예.
도 있고, 열 처녀의 비유 이런 것들도 다 사실은 행위와 굉장히 연관돼 있고, 사실 바울 서신에서도 보면은 바울이 얘기를 하면서 갈라디아서 5장에서는 막 여러 가지 얘기들, 육체의 일들, 뭐 음욕, 뭐 그 거짓, 뭐 이런 것들 얘기하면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고린도 전서에서도 그런 비슷한 얘기들, 하나님 나라 상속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빌립보서 2장에서는
음, 음, 음. 예, 예. 음. <laughs> 많이 해오셨네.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더 하세요, 예.
빌립보서 2장에서는 <laughs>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야 된다고 얘기할 정도로 구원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 티켓처럼 얘기하지는 않아요.
<laughs> 예. 음, 음. 예.
바울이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자신조차도 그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맹신과 확신이 다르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이, 어, 적절한, 그러니까 이 맹신을 한 사람들은 어쩌면, 그러니까 내 믿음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쩌면 구원에서 배제될 수도 있는 건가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내 믿음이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음, 아.
성경에 나오는 사실을 가지고 우리가 구원받는 거지 내가 믿고 내가 지금 느끼는 것들로 구원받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그를 믿고 입으로 구원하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막 이런 얘기들이 막 있잖아요.
네네네.
예.
입으로 시인하는 것도 사실은 그 당시의 맥락에서는 그 단순히 그냥 입으로 말한다라고 끝나는 부분은 아니라고 저는.
그거는 그렇죠. 목숨 걸고 해야 되죠. 예.
예, 그렇죠. 입으로 시인하는 게 뭐 그렇게 지금이야 뭐 그냥 시인하면 되지만 그 당시에는 쉽지 않죠.
음.
예.
아니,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 최근에 이제 김세윤 교수님이 한번 이렇게 논란이 됐던 적이 있는데, 우리가 구원에서 탈락을 할 수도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 교수님께서는.
예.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아무리 뭐 이렇게 인간의 어떤 열심이나 행위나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학자들이라고 하더라도 감리교나 아니면 뭐 톰 라이트 같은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구원에서 탈락이 될 수 있다는 식의 얘기를 거의 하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상당히 어려운 얘기인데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좀 궁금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예. 아, 예, 그렇죠.
예.
저는 탈락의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소망해야 될 거는 탈락에 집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 바울이 기본적으로 탈락을 얘기하는 맥락을 보면은 뭐 하나님 나라 아까 말했던 상속을 받을 수 없다는 방식은 그들이 방종하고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바울이 그걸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경고하는 방식으로 얘기를 했지 실제로 우리가 가져야 될 거는 우리가 탈락할까 봐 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예, 예. 음. 아니, 그래서 이제 제가 예전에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영상 하나 찍었는데 그 밑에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리더라고요.
네. 어,
전도사님, 저는 그러면 탈락되나요?
아,
<laughs> 아니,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런 의도가 아니니까, 예, 거기서는 좀 자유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어떤 우리가 사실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지만은 실제로 심판대에서는 행위로 심판을 받는 거거든요.
음. 예. 예.
믿음에 대한 행위로.
잠깐만요. 행위로 심판을 받는다고요?
네네네.
그 행위구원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 왜 어떻게 아니에요, 행위구원이?
왜냐하면 우리가 행위가 하나님께 완벽하게 100% 만족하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맞춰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방식이 이게 맞는 우리 결국 우리가 말하는 만큼 사는 거.
아, 고객 맞춤이다.
이 행위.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소망을 해야 돼. 구원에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냐라고 했을 때 좀 로마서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로마서에서 1장 26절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바울이 그 능력을 믿은 거예요. 근데 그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로마서 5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으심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낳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예. 인내는 연단은 <laughs>
그러면서 그 소망에 대해서 우리가 갖고 살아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우리가 소망을 어떻게 갖느냐라고 했을 때 그 다음 구절에 보면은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에 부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는데 그게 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아직 경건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세 번째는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하면서 점진적으로 얘기를 해요.
예. 음. 예. 음. 아멘. 예.
경건하지 않았을 때 유대교, 죄인은 이방인, 원수는 모든 인간 이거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야 의인도 우리를 위해서 죽기 힘들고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다. 야 아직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구원을 이르게 하는 데는 너무나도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게 로마서 5장 9절에서 10절이에요.
음.
우리의 이 사랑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 것이다.
설교 잘 들었습니다.
예.
은혜 받았습니다. 아이, 예.
예, 그런 소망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첨언을 하자면 성령 얘기를 하셔서 N.T.
네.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냐면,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그러니까 우리의 손으로 만든 행위이지만 그게 성령의 손을 통해 만들어졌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이런 식의 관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행위구원을 얘기한다 이런 식의 비판을 받는데, 제가 봤을 때 그게 아주 온당하지 않은 건 뭐냐면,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뭐냐면, 라이트가 하는 얘기는 인간의 손으로 만든 행위가 맞는데 그 모든 과정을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성령이 만들어준 손에 쥐어준 행위이다.
그렇죠. 예.
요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다. 이런 식의 이야기니까 결국에는 그것도 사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건데 그 안에 인간이 함께한다는 걸 강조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렇죠.
이런 거는 사실 어거스틴도 굉장히 강조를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행위구원이다 이런 식으로 비판하는 거는 뭐 그렇게 적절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렇죠. 네, 정리하자면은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갖는다는 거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방식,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이는 방식으로까지 드러났는데 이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행위를 변화시키는 거는 너무나도 뻔한 거예요.
음, 그렇죠. 음, 예.
왜냐하면 이 사랑이 너무 완벽하고 확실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나중에 종말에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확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내 삶에 어떤 열매나 결과가 없다면 내 구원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예, 그런 예, 관점을 가져야겠죠.
그렇죠. 예.
그런 의미에서 저도 굉장히 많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내 구원 안전한가? <laughs> 탈락되는 거 아니겠지?
저조차도 그래서 그거를 늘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그럼요.
나의 구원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불안하다는 게 꼭 확신이랑 상반될 필요는 없어요.
아, 예.
확신 가운데서 우린 늘 불안할 수 있고 바울조차도 그런 불안은 늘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확신이라는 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거지.
그렇죠.
내 구원을 맹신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그죠.
오히려 불안한 건 내 행위를 믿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오히려 확신은 우리가 그런 확신을 하나님을 믿을 때 진짜 확신이 생긴 거지 나만 보면 사실은 불안해서 못, 그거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성경이 시크릿은 아니잖아요.
<laughs>
내가 간절히 원하면 된다. 아예 그건 아니잖아요.
예. <laughs> 그렇죠.
그죠? 예.
예.
예, 그런 느낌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네네네.
예.
하나님 나라, 그리고 그것을 소망하는 것, 그리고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랜선교인 여러분께도 여쭤보고 싶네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시나요? 구원의 확신이 있으신가요?